네, 접수된 사연 하나 읽어드리고 이 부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이맘때쯤 나의 부주의로 인해 무릎을 심하게 다쳐서 갑자기 왕우울 모드, 폐인 생활이 떠오른다. 그땐 갑작스런 일상생활을 못함에 따라 세상이 무너질 것만 같았는데 일상의 소중함, 감사함이 오늘도 다시 한번 리마인드한다. 힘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연 읽고 저희 또 이야기 이어가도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친구가 인스타에서 요즘 모카 라디오가 핫하다고 따라와 봤어요. 라디오가 처음이라 분위기가 참 좋아요. 라고 사연 보내주신 분은요. 어, 이열매님이시고요.
저희는 어, 독서 팟캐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다독다독 팀이고요. 지금, 지금은 흥분하지 않고 우아하게 리드하는 말센스라는 책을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귀가 아닌 마음으로 듣는다 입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이 영어 표현이요. hearing이랑 리스닝이 다르더라고요.
어, 맞아요.
네, 그러니까 hearing 같은 경우는 물리적인 소리가 귀에 들어오는 과정 그런 느낌이고, listen은 그 비욘세의 Listen처럼 <laughs> 정말 이렇게 그 사람에게 주의를 집중해서 그 사람이 하려는 말을 들어주려고 하는 것.
음. 집중해서 듣는 것.
음,
네.
네, 정, 그건 다르다는 거고, 이 셀레스트 저자는 왜 듣는데 기법이 필요하나요?
네.
음,
듣는 것은 진짜 듣는다면 당연히 고개를 끄덕이기도 하고 질문을 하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귀가 아닌 마음으로 듣는다. 듣기는 능동적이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화를 하다 보면 이제 상대방과 대화를 하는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속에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좀 능동적으로 listen하기보다는 그냥 hearing, 수동적으로 이렇게 듣다가 언제 내가 이 얘기를 꺼내지?
음.
<laughs> 이런 타이밍을 재면서 상대방 얘기를 듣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네.
특히 남편이랑 얘기할 때 남편이 자꾸 핸드폰을 봐요.
<laughs>
어,
그래서 아니 내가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 이렇게 얘기하면 어 듣고 있어 얘기해 그렇게 얘기를
네. 네.
그게 이제 대표적인 hearing인 거죠.
해요.
히어링이네요. 네.
네.
제발 listen. <laughs>
<laughs>
그러니까 똑같은 소리로 들린다 하더라도 상대방이 어떤 표정을 갖고 얘기를 하고 있는지, 어떤 손짓을 하고 있는지, 어, 얼굴색은 어떤지, 어떤 톤으로 얘기하는지 이런 것들을 봐야 되잖아요. 그의 어조하고 몸짓까지 다 봐야지 그 얘기하시는 분들의 상태를 알 텐데 그냥 귀로만 들으면은 그 감정이 전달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말하시는 분들이 힘이 빠지죠.
그쵸.
여기에 또 팔십이 페이지에 이런 말이 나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해하기 위해 듣지 않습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은 응답하기 위해서, 그냥 대답하려고 듣는 게 아니라 이해하기 위해서 읽어야 되는, 들어야 되는데, 네, 그냥 어, 어, 내가 마, 그냥 적당한 대답을 하기 위해서 그냥 듣는 거죠.
음. 그렇죠.
그 사람이 말하는 이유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그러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대답해야 되지 하면서.
<laughs>
<laughs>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네.
네.
내 얘기를 하고 싶은 충동을 누르라는 것들이잖아요.
네.
네.
결국 일단은 상대방의 얘기가 옳던 그르던 일단 듣고 재미있던 없던 반응을 해주자는 것들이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말센스 육 번은 상대가 보내는 신호에 안테나를 세운다입니다. 내가 신나게 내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 사람의 신호를 읽어봐 달라는 겁니다. 제발.
네.
<laughs>
딴청을 가끔씩 이제 또 보이시죠?
네.
네.
책에서 그런 신호들이 무엇이 있는가 또 잘 설명을 해줬어요.
네. 네.
첫 번째는 반응이 좀 뜨뜻미지근하다.
네.
음.
네.
<laughs> 네.
어, 그래. 뭐 이런, 이런 거죠. 대충. 그냥
네, 네.
음.
고개만 끄덕이고 안 쳐다본다거나. 두 번째는 하품을 한다. 아, 이거는 백 퍼센트죠. 세 번째는 딴청을 피운다.
이건 뭐 완전 확실하네요.
스마트폰.
<laughs> 음.
네. 네 번째가 다른 주제로 말을 돌리려고 한다. 내 얘기하고 싶다는 거죠.
음. 네.
다섯 번째가 좀 인내하는 표정을 짓고 있다. 아, 이거 못 참아주겠는데? 막 이런, 이런 표정.
<laughs> 네.
그런 표정이 아닌지 잘 살펴보시고요.
네.
마지막이 말을 끊는다.
음.
와우. <laughs>
네.
네.
근데 진짜 괴로워요.
그쵸.
이렇게 뭔가 어, 삼십칠 번째, 일곱 번째 듣는 레파토리를 또 시작하려고 할 때, 그런데 당연히 너는 들어줘야 돼 하고 시작하면 너무 괴로워요.
음.
도망가고 싶고. <laughs> 근데 저는 아이가 있어서 아이가 어 그래 봐줄게 이러면서 가요.
음.
도망가요. <laughs> 네.
아, 좋은 핑계네요. 저도 이 마지막 그 말을 끊는다를 누구하고 대화할 때 가장 많이 하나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음. 네.
전 저희 어머니랑 대화할 때
음.
아.
죄송스럽지만 어머니가 하신 얘기를 한 백만 번은 하신 것 같거든요.
네.
<laughs> 똑같은 얘기를 하고 또 하고 또 하시면 엄마 잠깐만요. <laughs> 그러면서 제가 말을 끊는 경우가
음.
네.
주로 엄마랑 저희 어머니랑 대화할 때 그런 일이 많더라고요.
네. 또 여기에 그런 얘기가 나오죠. 소개팅을 할 때, 어, 그 여성의 반응을 읽을 수 있는가 없는가.
음.
네.
아, 네네.
여기 팔십칠 페이지에 보면은 그 상황이 그대로 나오는데요. 두 남녀가 소개팅하는 상황을 가정해보자.
네.
처음 소개팅을 하다 보면 공통된 주제를 찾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보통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갖는 영화나 관심을 갖는 영화나 음악, 미술, 책 등이 소재로 등장, 책 등이 소재로 등장한다.
영화 좋아하시나 봐요.
어, 네. 가끔 봐요.
아, 그러세요? 저도 영화 좋아하는데요. 어떤 영화 좋아하세요?
대화에서는 네, 가끔 봐요 라고 했을 때 가끔 봐요 라고 대답한 게 상대방이 어떤 생각을 갖고 대답한 것일까, 이걸 좀 잘 들여다봐야 된다라는 얘기인데, 아 그러세요?
네.
저도 영화 좋아하는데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laughs> 센스 없는 거다 이런 거죠.
네.
그렇죠.
예.
여성은 이렇게 계속 이어갑니다.
네.
어, 그냥 뭐 그런 이런저런 영화 좋아해요. 네, 잘 봐요. 네.
최근에는 어떤 영화 보셨어요?
어, 나를 찾아줘라는 영화를 봤어요.
아, 그러세요? 저도 그 영화를 봤어요. 근데 저는 스릴러 영화치고는 별로던데. 저는 스릴러 영화보다는 에스에프 영화를 좋아해요. 혹시 에스에프 영화는 보신 거 없나요?
어, 에스에프 잘 안 봐가지고.
인터스텔라라는 영화 안 보셨어요? 감독이 크리스토퍼 놀란이라고 기대를 했었는데 기대를 배신하지 않았어요. 상대성 이론이나 블랙홀, 웜홀 같은 과학적 개념은 이해하기 쉽지 않았지만 미래 사회에 대한 통찰과 가족에 대한 묘사는 정말 훌륭했지요.
아, 참 힘있게 센스 없네요. <laughs>
<laughs> 정말 열심히 센스 없죠?
어, 네.
<laughs>
자, 여기서 남자의 실수는 세 가지다.
네.
첫째, 듣는 것이 아니라 말하는 것에 집중하고 있다. 둘째, 상대방의 반응을 건성으로 파악하거나 무시하고 있다. 셋째, 상대방이 관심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지식을 자랑하고 있다. 네, 오늘 소개팅도 망했네요.
네.
<laughs>
네. 일단 상대성 이론, 웜홀, 블랙홀 나오는 순간 이건 끝났다고 봐야겠죠.
네. 아, 이런 분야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상대가 있을 수 있는데 지금 상대의 반응을 전혀 살피지 않고 너무 신이 나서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아, 네.
종합으로 나올 것 같아요. 하품하면서 스마트폰 보다가 <laughs> 이제 그만 얘기해도 될 것 같은데요 라고 말을
어.
마지막에 말을 끊으면서 먼저 가보겠습니다.
끊으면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어, 갑자기 약속이 생각났어요.
네, 그렇게.
이러면서. <laughs> 어,
네.
네, 그러지 말라.
말센스 일곱 번째 조언은요.
음.
잡초밭에 들어가 배회하지 않는다입니다.
아, 표현 특히 이렇게 그 이거 비유해서 말씀해 주신 건데 굉장히 좀 찰진 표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여기서 잡초밭이라는 표현이 불필요한 내용을 좀 시시콜콜 떠들지 말라.
음.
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되게, 음.
때로는 막 좋아하는 친구가 시시콜콜 이야기하는 게 귀엽고 좋을 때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렇게까지 상대에게 그런 주의까지는 기울일 여력이 요즘 사람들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사람들을 만나서 가십만 늘어놓고 그냥 헤어지면 너무 실속이 없잖아요.
그렇죠.
네, 정말 마음을 여는 대화. 내가 성장할 수 있고 상대방의 마음을 진정으로 알아차리고 위해주는 그런 대화를 하지 못하고 정말 잡초밭에서 <laughs> 세이클로버도 뜯지 못한 채로 <laughs> 가버리는 건 너무 아까운 일인 것 같아요.
<laughs>
반드시 자기 얘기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반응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이 순간에서도 내가 이렇게 걱정해주는 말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지루해한다거나 뭐 하품을 한다거나 아까 같은 똑같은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면은 내가 대화를 잘못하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네.
예, 그런 것들에 대한 좀 눈치를 좀 키우는 노력을 좀 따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다른 예를 드는 게 만약에 암에 걸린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어, 내가 이번에 치료를 받았는데 그 치료 과정을 세세하게 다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음.
왜냐하면 자기도 너무나 곤란하게 처음 겪은 일이고 그 과정 과정에서 굉장히 괴롭고 여러 가지 심경이 느껴졌기 때문에, 심경의 변화가 느껴졌기 때문에 이것들을 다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친구, 그걸 들어주는 게 우정이다. 이런 얘기도 나와요.
<laughs> 그렇죠.
아이들의 시시콜콜하고 뭔가 논리정연하지 않은 그런 이야기들을 그 마음을 다 들어주려고 하는 것, 그거 역시도 사랑이라는 얘기도 나옵니다.
네.
네. 하지만 대부분은 요즘 어떻게 지내? 이러면 어, 잘 지냈어. 넌 어때? 이렇게 물어보면 좋겠는데 어, 나 너무 바빴어. 아침마다 일찍 일어나서 아침 식사 준비하고 우리 집 개가 소화불량이 걸렸지 뭐야? 어, 그리고 내, 내 노트북이 완전 고장나가지고 또 갔다 왔잖아. 근데 어, 스마트폰 앱이 또 자꾸 고장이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laughs> 이렇게 되면 곤란하다.
또, 또, 또. <laughs>
이것이 바로 잡초밭이다. 이런 말입니다.
네. 말센스 여덟 번째. 머릿속의 생각은 그대로 흘려보낸다.
음.
이게 저는 제일 공감됐어요.
맞아요.
어.
어. <laughs>
저도요. 저, 저에겐 가장 뼈 때리는 <laughs> 조언이었습니다.
이게, 이게 어떤 얘기인가요, 이게?
맞아요.
네.
대화를 할 때 우린 대부분 상대방 얘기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네.
아, 나라면 그런 상황에서 이랬을 건데.
<laughs> 네.
음.
아, 그땐 이랬어야지. 아, 왜 생각을 왜 그렇게 하지? 막 이런 나만의 생각에 빠져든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입 밖으로 내뱉는 순간 바로 이제 대화가 단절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음.
네.
어, 그런 것들 최대한 하지 마라.
네.
그걸 흘려보내라고 표현하잖아요.
그게 네,
아우,
음.
흘려보내라.
저 정말 멋- 멋진 조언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셀레스트 님도 굉장히 오랜 방송을 했으니까, 오랜 시간 방송을 해왔으니까 계속 질문하고 대답하고 또 뭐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왔잖아요.
네.
그럼 이 사람에게 궁금한 질문거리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다음 질문을 준비한 거, 이 사람은 말을 시켜놓고 그냥 다음 질문을 딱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렇죠.
이 사람의 내용을 말을 듣지 않아요. 그러다가 이 사람이 얘기 이미 했는데 그 질문을 뒤늦게 한다거나 이랬을 때, 아, 내가 나의 질문만 생각했구나.
음.
내 머릿속의 생각만 붙잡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 이렇게 질문에만 이렇게 지금 신경을 쓰다 보면은 상대방이 하는 얘기가 안 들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네.
맞아요. 네.
상대방이 응답을 하는데 어, 내가 질문할 다음에 질문할 것까지 한꺼번에 이렇게 한꺼번에 설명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몇 가지 질문을 통 이렇게 뚱쳐가지고 그럼 이미 답변을 한 건데 답변을 한 걸 모르고 또 질문을 할 때가 종종 있거든요.
네.
이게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렇게 훌륭한 대화를 나누려면 완전 집중하고, 네, 그 사람의 흐름 속에서 함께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음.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을 좀 흘려보내고,
네. 네.
네,
근데 상대방과 대화를 하면서 머릿속에 이렇게 온갖 생각들이 떠오르는 거, 그리고 내 시선에 꽂히는 그런 장면들 때문에 잠깐씩 다른 생각이 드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해요.
음.
네.
네.
근데 다만 <laughs> 그게 머릿속에 듣는 것, 들어오는 것과 생각이 떠오르는 것과 그걸 입 밖으로 내놓는 것은 좀 다른 문제니까 그런 것들을 좀 주의하라, 그런 얘기인 거죠.
음.
네. 그 마-, 그 이야기하는 거에 따라서 질문이 다 자연스럽게 떠오르고 그 질문이 상대방에게 마음을 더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라면 하면 좋겠죠.
그쵸?
네.
네.